네, 아, 즐거운 저녁길. 금요일은 퇴근길 라이브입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라이브로 가는 겁니다.
라이브.
라이브로. 지금 아리랑 들어갔잖아요.
네.
목소리를 제가 처음에 현주 씨 목소리를 가만히 듣고 있다가 갑자기 하춘화 씨가 떠올랐습니다.
네. 네. 진짜요? 아.
하춘화 씨 노래 할 수 있는 거 있어요?
예전에, 예, 뭐, 날버린 남자 이런 거 하면 좀, 뭐, 그랬을 것 같아요.
느낌이, 와, 금방 노래를 들으면서 갑자기, 하춘화 선생님이 생각이 나는데? 이런 느낌이 들었거든요.
네.
와, 그럼 오늘 제가 한 곡 신청해야 됩니까?
날버린 남자를 아는데요.
예, 날바른, 아, 그러니까 하춘화 씨 노래 중에.
<laughs> 네네네.
아, 왜냐면 이제 여기 샵 2252로 신청을 하고 계신데, 오늘 제가 좀 특권을 좀.
그거 알아요. 아, 네. <laughs>
<laughs> 일단 여러분들이 신청곡이 많이 나와서, 우리 또 현주 씨가 불러주실 수 있는 곡이 많으면 제 거는 그냥 빼고 가고요.
네. 어.
여러분들이 신청해 주신 곡 중에서 뭐 안 되는 곡이 많으면 제 거 좀 할 겁니다.
<laughs>
<laughs> 현주 씨의 노래 한 곡 더 라이브로 청해 듣겠습니다. 신청하신 곡 중에서 숨어우는 바람소리가 있었는데 6340번님 신청 주셨거든요.
신청곡, 오,
요거 바로 불러드리죠.
그럴까요?
괜찮겠죠?
네, 네, 네.
예, 뭐 갈등 생기십니까?
아니, 해드리겠습니다.
예, 더듬지 마시고요.
아, 네, 해드리겠습니다.
예, 자, 깔끔하게 해드립니다.
네.
숨어우는 바람소리 출발합니다.
갈대밭이 보이는 언덕 통나무집 창가에 길 떠난 소녀같이 하얗게 밤을 새우네. 힘이 나는 차 한 잔을 마주하고 앉으면 그 사람 목소린가 숨어우는 바람소리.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달은 지고 있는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? 아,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우는 바람소리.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다른 지고 있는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? 아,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우는 바람소리.
이 노래는 보통 가을이 되면 신청곡이 많이 와요.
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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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이네.
숨어우는 바람 소리가. 근데 오늘은 바람 많이 불거든요.
네.
그래서 어울려요.
바람 엄청 불었어요. 아, 다행이네요. 또 이렇게 맞춰서 해주시니까.
제가 이제 저기 이제 오늘 출근하는 길이 그 부산의 북항대교라고 이제 큰 바닷가에 놓인 다리거든요.
네. 네.
그 다리 지나오는데 바람 때문에 휘청거려가지고 굉장히 무서웠습니다.
아,
그런데 갑자기 이게 숨어우는 바람 소리 나오니까 오늘 날씨에 딱 맞네?
네.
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
딱이 돼버렸네요. 정말 <laughs> 감사합니다.
잘하셨습니다. 야.